안녕하세요. 무색무취, 재미도 없고 유익하지도 않은, 그렇다고 유해하지도 않은 오합지졸, 엉망진창, 유튜브 알고리즘조차 정체를 파악하지 못한 끔찍한 혼종 유튜버 rangguabi입니다. 네. 구독을 의도하신 분들, 의도하지 않으셨지만 실수로라도 구독을 하신 모든 분들께 이런 허접한 영상을 봐주시는데 대단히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마 3분의 1 정도는 제 지인들일 거고, 한 3분의 2 정도는 생판 모르는 남일 건데, 네. 그래도 이렇게 재미없는 <laughs> 거를 실수로라도 구독하시고 구독 취소를 하지 않은 거에 대단히 감사한 마음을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제가 진행하는 컨텐츠들이 굉장히 잡다하죠. 네. 일단 첫 번째로 반려묘 컨텐츠가 있고, 그 다음에 달리기 컨텐츠, 그리고 여행 컨텐츠, 가끔씩 백수 블로그 이렇게 하고 있는데, 모든 것들이 큰 성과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 하나로 조회수가 나오고 구독자 수가 늘려고 하면 반려묘 컨텐츠다, 이걸 꾸준히 올리면은 이쪽으로 조금 조회수나 구독자가 느는 것 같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골프 같은 거 하나 올라오면 또 조회수랑 구독자랑 좀 빠지고, 갑자기 뜬금없이 여행 컨텐츠 올라오고, 그래서 안 되는 것 같은데, 요거를 다 하나로 아우를 수 있는 그냥 브이로그 형식으로 영상을 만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해보려고요. 그래서 지금은 아침이고 일단 장 시작 전에 준비를 해야 되겠죠. 애들 뭐 하는지 좀 볼까요? 지금 강남구는 요렇게 제가 보기에 한 12시까지는 잘 거예요. 난가 좋아. 아주 좋았어. 아주 연출 좋았어. 응, 아유 좋았어, 좋았어. 레레는 뭐 하나 볼까? 레레. 잠자는 숲속의 공주 같아. 좋아. 오전에 장 시작해서 좀 집중을 해서 팔아야 될 거 팔고, 살 게 있으면 좀 살라 그랬는데 오늘 살 거는 없는 것 같고, 네. 다행히 지난주, 지지난주에 제가 삼전을 좀 갖고 있는데, 삼전이 HBM 엔비디아의 인증 테스트 통과 못한다는 루머가 돌아가지고 계속 떨어져가지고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고 삼성전자도 거의 뭐 폭락 수준이었죠. 그래서 스트레스 받다가 우리 젠슨 황 형이 인증 테스트 실패한 적 없다 이렇게 또 기사를 내줘가지고 열심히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평단이 제가 한 76,000원 정도 되는데 집중할 시간이 끝났으니까 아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은 요 삶은 계란 두 개예요. 예. 그래서 아침을 맛으로 조금 발라서 이제 간단하게 씻고 오늘 은행을 가봐야 됩니다. 은행 갔다가 운동하고 돌아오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예. 왜 가야 되냐면 오늘 대출을 갈아타야 돼요. 원래 이제 직장인 대출을 받고 있었는데 지금 백수가 됐잖아요. 그래서 만기 때 연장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직장 여부 상관없이 갈아탈 수 있는 대출이 있다고 하길래 일부 상환을 하고 그 대출을 갈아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강남으로 또 열심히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간 김에 운동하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
강래리, 강래리 인형, 강남구 이 새끼. 자고 있어?
일어났어? 아빠 지금 낮잠 잘 건데. 대출 대환을 하고 왔고요. 간 김에 운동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운동을 오늘 너무 어설프게 했네. 오늘 복근이랑 이두하는 날이었는데 점심에 간 김에 친구랑 또 점심 약속을 해가지고 운동을 한 30분 대강 하고 온 것 같아요. 오전에 볼일 다 봤으니까 낮잠을 한 잠 때리도록 할게요. 낮잠 한 잠 때려야지. 낮잠 타임이 끝났습니다. 아이고, 근데 안 그래도 날씨가 더운데 여기 너무 더워요.
뚱냥이가 있었네. 아빠 가랭이 사이에.
아니야, 들면 안 돼. 살살 친 거야, 그게?
들면 안 돼.
오비네?
살려줘.
야, 씨.